어제 일요일 유람선이 위티어를 출발해서 southbound로 칠 일간의 항해를 시작했어요.
예, 오늘이 또 다른 Monday. 수영을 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려고요.
오늘은 크루즈가 하루 종일 항해하는 날이에요. 그래서 배 안에서 선내 시설과 활동을 즐기려 합니다.
여기 prize를 주는데 여기 보면 각 샵에 가서 이렇게 스탬프를 다 받아와요. Raffle을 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prize를 줘요. 이거 저 올 제일 처음 날 했는데 northbound 갈 때 그때는 안 했고요. 지금 여유가 있으니까, 시간적 여유 있으니까 이거 하려고.
아, 오늘의 점심은 타코, 인도 카레, 돼지불고기. 대륙을 넘나드는 메뉴로 정했어요. Ladies Healing Party?
이 제품들을 다 사용해 봤어요, 오늘. 그러니까 저기 배에 저기 사백 몇 불 그 가장 비싼 excursion이 있거든요. 근데 거긴 장애인 access가 안 돼요. 왜냐면 여기서 transfer를 하잖아요, 저기 배. 그래서 여기서 배를 타면 저기 앞에 저 glacier 쪽으로 가까이 가서 볼 수 있대요.
북극곰처럼 물속으로 풍덩?
Turn around. Wait outside of the pool. Don't jump in yet. Three, two, one, jump!
이 크루즈의 최고 책임자를 만나볼까요?
아, captain이다, 저 사람이.
Oh, he's in the class. Well, thank you, class. And I would say, ladies and gentlemen, on a very enjoyable cruise, enjoy your cruise, fair winds, following seas, say cheers.
나를 찍어야지. Cheers. 예, 오늘은 또 새로운 Tuesday고요. 오늘은 Glacier Bay National Park. 예, 여기에 있을 거예요. Glacier Bay 관련된 information. 오늘은 뭐를 볼 수 있을까요? 뭐를 discover 할 수 있을까요? 네, 더치 피수비예요, 이게. 네. 이게 Holland Airline이 이 크루즈가 더치 거예요. 회사가 더치 회사. 네덜란드. Orca가 여기 있다고 하는데 지금 열심히 저쪽에서 저쪽을 보고 있는 남편. Seal. Oh wow. Oxen seal over there, 성철. Over there. Over there. Wow. Cool. There is oxen seal.
Seal, right? 오, seal. 아, Glacier National, Glacier Bay National Park. 이게 보이시죠? 안개와 구름이 있는 또 다른 풍경입니다.
여기는 northbound 여행 때도 왔는데 날씨 따라서 느낌이 전혀 달라요.
아, 저거 두, 두 bald eagle이야, 성철? 어, 그래? 두 마리네, eagle? 어, 너무 멀리 보여, 여기서는. Eagle, eagle 날아온다. 오, eagle 날아온다. Otter인가, otter? 와, 많이 다니는데, 같이 많이 다니는 건 otter 아니에요? Cruising 한 사 일에서 오 일 되면 이제 laundry, 빨래를 해야 될 때가 되거든요.
요 laundry bag에 채울 경우 기본이 삼십 불 미화예요. Press 할 경우에는 삼십오 불이고요. 다른 패키지도 있어요.
Tea가 식민지 개척하면서 이제 tea가 먹기 시작하니까 맛들여가지고 이제 tea, tea를 tea 문화가 성행했잖아.
어, 어, 이거 Dutch te래. 여기다 우유를 해서 마시면 좋을 것 같은데? 우유 살짝. 아, 이게 지금 다과인데요. 야, 이거 이렇게 먹으면 살찌는 거는 시간 문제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네 시에 Auction Bar의 happy hour 예, 프로그램 때문에 앉아 있는데 딴 게 없네요. 그러니까 happy하게 여기서 마시면서 그냥 즐겨라 이거야. 그죠? 어? <laughs> 어? 구름인지 바다인지 모르겠어. 와, 그지? 어? 구름인지 바다인지.
구름이 왜 이렇게 낮게 깔리지?
진짜 구름이 엄청나게 깔렸어. 저기 배, 하, 배 하나 있어, 배. 야, 망망대해 배 하나. 어, 아들이 <laughs> 지금 Alaska하고 러시아 쪽에 어, earthquake로 인해 가지고 쓰나미 현상이 있다고 그래서 걱정돼서 메시지를 보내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희 남편이 열심히 checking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뉴스를.
한국에 있는 가족들도 걱정돼서 계속 텍스트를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운항부서 책임자한테 지진하고 쓰나미가 걱정돼서 질문을 했거든요. 근데 그 책임자가 nothing to worry라고 우리는 inland로 가기 때문에 괜찮다고 했어요. 본인의 가족들도 계속 안부를 물어와서 걱정하지 말라고 했다고. 또 쓰나미 경고로 출항을 연기하거나 안전한 지역으로 방향을 돌리는 크루즈들 얘기도 해줬어요.
오늘 새로운 Wednesday.
무사히 Skagway에 도착.
그 앞에 크루즈가 두 대가 와 있네요.
아, 안개 구름. 오늘은 좀 비가 내리네. 조금씩.
갑판에서 보이는 이 바위들에 새긴 거는 광고들이에요.
이게 곤지예요, 곤지. 이거는 저희 남편이 시킨 breakfast.
오트밀.
우리가 dining room에서 breakfast 먹어본 거는 지금이 처음이야, 그죠?
응.
먹어볼까? 음, 맛있는데?
좋아? 음, 여기 음식 괜찮아.
음.
오트밀도 맛있어, 여기. 이 오트밀도 맛있어요.
Wow, breakfast가 lunch box 같이 나왔어요?
Thank you, thank you.
어, there is miso soup. 이 Japanese style이네.
Yeah.
하고의 하늘 좀 봐요. 와, 하여간 Alaska는 공기가 너무 <laughs> 맑아서 진짜 오염, 오염이 되지 않은 곳이라. 오늘도 다운타운 가는 셔틀버스를 타고요. 고 이제 나도 타겠습니다. 운전사 아저씨가 되게 재밌다. 여기 팝콘이 맛있다고. 그래서 한번 왔어요. 진짜 맛있는지. 오, 팝콘 냄새. 오, 직접 만드는구나. 우와, 팝콘 겁나 많은데. 아, 여기는 버터 팝콘을 만드는구나.
천팔백구십구 년에 지은 이 건물이 지금은 Visitor Information Center로 사용되고 있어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무슨 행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아, local art. Inside passage. 오, wow. Hello. 와, 이거 아트.
이 극장이 Skagway에서 연극을 공연하는 극장인데요. 연극을 관람하려고요.
이 쇼를 봅니다. 지금 찍게.
아, forty-nine?
이게 theater 아니거든요? 극장이 아주 아담해요. 아까 팝콘 가게 사온 팝콘. 어때요? 맛있어요? 거기서 뭐 맛있는 <laughs> 팝콘이라고 그랬는데.
팝콘이 거기, 팝콘이 거기까지.
<laughs> 팝콘이 거기서 거기야? <laughs> Wake up! Wake up! Skagway. 어, 저 벽화. Movie, 옛날 흑백 movie를 연상시키는 벽화가 있네. 이 분홍꽃이 신기해요. 토론토에서 못 본 것 같은데? 분홍꽃? 아, 여기 타코 브리또 파는 푸드 트럭이 있고요. 여기는 뭐지? 스낵바. 저기 스낵바가 있네. Egg roll. 오.
이 조각상은 이 지역 아티스트가 골드 러시 당시 금을 찾아 몰려온 사람의 말을 듣고 영감을 얻어서 만들었대요. 그 당시 힘든 여정을 계속해야 하나 포기해야 하나 이 고뇌하는 모습이 정말 생생하게 표현됐어요.
퀴즈인가 봐.
Gonna have, I'm gonna give you a little clue of a song, yeah?
퀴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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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퀴즈.
Maybe beginning, middle, or end. Maybe ten seconds, maybe five seconds.
이거 몰라? 아, 이거 봤잖아. 몰라, 이거? 아카데미 Award 상 받았는데. 아. 야, 이거 저거다. Under the Mermaid, Mermaid, Little Mermaid.